7월 14일 왕이신 예수. 누가복음 23장 1절에서 7절 말씀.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아멘.
인간은 본능적으로 누군가를 섬기도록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못하면 결국 세상의 왕이나 자신을 섬기게 되는데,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자에게는 창조 질서 속에서 세상을 다스리고 누릴 수 있는 권세가 주어집니다. 우리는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의 자녀로서 모든 권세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선과 악을 스스로 판단하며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지 않고 스스로 왕이 되려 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는 끊어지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잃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다시 그분의 자녀로 삼기 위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참된 왕이신 예수님은 세상의 왕들이나 권력자들과 달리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백성은 그 삶 속에서 나라를 위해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의의 백성으로 살 때 이 민족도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복된 나라가 될 것입니다. 복음으로 통일된 한국, 선교하는 한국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왕이신 예수님을 섬기며 십자가를 따를 때 우리는 생명과 영광 그리고 왕권을 누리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끝까지 왕이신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의 권세를 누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뜻 이루는 것이 단 한 가지 내 소망, 자랑도 욕심도 십자가에 못 박으리. 주님과 함께 살고 죽음이 나의 높은 부르심, 비로소 이 땅에 하늘을 이루는 주님과 함께 살고 죽음이 나의 높은 부르심.